아, 이거는 저의 어휘력 테스트인 것 같은데요. 어떻게 장사하세요? 남는 거 있어요? 맛있습니다. <laughs> 와, 싸는 것 같아요. Let's go! <laugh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챔보입니다. 오늘은 용인 위생과가 추천한 이미 알려진 맛집 탐방할 건데요. 가끔씩 이렇게 유명한 데 가서 좀 지저분해서 예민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위생과가 추천했기 때문에 오늘은 자신 있게 잘 먹을 수 있겠습니다. 너무나 궁금하다. Let's go! 조아용 맛집 식당들은 용인시 위생과에서 조리환경 및 매장 위생상태 점검, 접객 서비스 평가, 그리고 심사평가단의 시식평가 등을 거쳐 선정되었습니다. 맛과 함께 얼마나 위생적인지가 중요한 선정 기준이라는 점 아주 특별하죠. 싹. 오늘의 첫 번째 식당은 용인에서 되게 유명한 중국집인데요. 여기 이름은 메이홍이고요. 여기는 10년 동안 영업했기 때문에 엄청 맛있겠죠. 일단 들어가서 먹어봅시다. Let's go! 원래 중식 먹으러 나올 때는 그냥 짜장면에다가 탕수육 시키는데 오늘은 완전히 특별한 메뉴를 시켰습니다. 여기는 새우 전문이라고 들었으니까 일단 레몬 크림 새우 좀 가볍고 맛있어 보입니다. 오. 달콤하고 새콤하고 크리미하고 기름진 맛 하나도 안 납니다. 새우의 신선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럼 궁보새우 하나 먹어볼까요? 이거 처음 들어봤는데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아, 생각해보니까 궁보, 콩파오 치킨 이거 그 미국에서 유명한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비슷한데 이름은 19세기에 중국의 쓰촨성이라는
그럼 이거는 살짝 매콤하겠죠? 사천에서 왔으면. 오, 이제 매콤하게 왔어. 하나도 안 맵다고 얘기를 할 뻔했는데 와, 이렇게 확 올라오는데 너무 부담스럽지 않고 매콤달콤? 여기 버섯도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laughs> 그 정도 맛있습니다. 자, 그럼 양장피. 저 사실 양장피 먹은 적 없으니까 요리 메뉴 그 페이지까지 못 갔어요. 혹시 사장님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겨자 소스에서 버무려서 드시는 거거든요.
아, 저 특수남인데요.
일단 반절만 넣을게요. 네?
그럼 우리 양장피 먹도록 해보겠습니다. 중국식 잡채라고 하면 될 것 같은 느낌인데 반짝반짝거리는데요.
진짜 입에서 약간 상큼함의 폭탄이고, 그리고 겨자 소스는 완전히 매운 거 아니라 그냥 청결하게 해주는 그 매움이 있어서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오우. 왜 매번 탕수육이랑 짜장면을 시켰지? 더 비싼 거죠. 아, 그래요? 탕수육이랑 비슷해요? 살짝 매콤달콤, 상큼하고 달콤하고, <laughs> 그리고 여기는 매우면서 신선한 맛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그 조합이 너무 좋습니다. 소스 맛있는데요? 한번 제대로 뿌려볼까요? 오, 예, 상남자. 우와, 살아있네. 코 뚫리는 맛인데 눈물 날 것 같은데 맛있습니다. <laughs> 와, 다른 것 같아요. 힘 싹 도나. 우리의 두 번째 집으로 왔는데요. 알고 보니까 여기는 40년 동안 운영하셨습니다. 한옥집 같은 느낌이고 감성을 확실히 느낄 수 있는데 얼마나 맛있는지 우리는 확인하도록 해볼게요. Let's go! 자, 저희가 안으로 들어왔고 여기는 가장 특이한 포인트가 약간 동굴이랑 기와집의 합침이지 않을까 싶어요. view도 좋고 고기 굽기에는 딱 좋은 환경입니다. 고기 부위 여러 가지 있는데요.
요거는 꼬들살이고요. 요거는 담백살, 미항정이라고 그래요. 목살, 요거는 삼겹살, 꼬들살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그럼 짜자, 여러분, 우리의 꼬들살이 다 되었는데요. 아, 진짜 꼬들꼬들하네요. 고소하고, 그리고 맛이 뭔가 일반 돼지고기보다 살짝 더 깊고, 그리고 숙성의 효과인가요? 한약재 들어가 있어요? 뭔가 좀 특이한 향이 나요.
살,
담백살. 얘는 돼지 뒷다리 같이 생겼는데요?
앞다리살.
앞다리살이에요. 아, 역시. 담백살. 오하, let's go. 야, 김 무서워. <laughs> 이거 지방도 없는데도 어떻게 육즙이 많이 나오는 거예요? 엄청 촉촉해요. 엄청 부드럽고 돼지 맛이 제대로 느낄 수 있어요. 꼬들살보다 담백살이 더 맛있다고요? 꼬들살도 이미 레전드급이었는데. 어떻게 소금에 찍는데 달콤하죠? 소금도 다르다고요? 안 다른 거 있어요, 여기서? 손이 너무 많이 가시는데요, 여기? 근데 가격이 그렇게 손 많이 안 가는 느낌인데요. 어떻게 장사하세요? 남는 거 있어요? 일단 삼겹살 굽기도 하고 목살도 올리고 귀한 미항정살 생긴 거 보세요. 귀한 미항정살이 나왔습니다. 야, 육즙 보소.
뭐죠? 아시네요. 이미 아시네요.
아셔.
맛이 깊어요. 돼지고기인데 좀 낯선 맛인데요? 약간 꽃향이 나는 느낌인데 한 입 더 먹어야 확인할 수 있겠죠? 이거 뭐지? 이렇게. 와, 껍질 부분에 붙어있어서 살짝 씹히는 맛도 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가지의 반찬 나오는데 이거 한정식 집 아닌데 왜 이렇게 많죠? 여기 근데 누구랑 같이 오고 싶은데요? 애인 생기면 같이 오고. 분위기 너무 좋아요. 어떻게 돼지고기 집에 갔는데 삼겹살 안 먹을 수 있냐? 삼겹살. 얘는 진짜 찐으로 돼지고기를 먹고 있다 알 수 있습니다. 담백해요. 자, 이번에는 쌈 싸달라고 하고 있는데 상추, 고기, 표고버섯 와사비장, 간장, 김치, 오이무침, 가지볶음. Let's go. 어허허허, 이거지. 엄청 잘 어울려요. 신선한 건데 그 숙성 때문에 맛이 좀 다른 건데 어떻게 설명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맛이 좀 더 깊어요. 곤드레밥 진짜 이거 인생 두 번째 먹는 느낌인데요. 사실 그렇게 흔하게 찾을 수 있는 메뉴가 아니죠. 곤드레 이렇게 많이 올라간 것도 처음 본 것 같은데 와. 그리고 여기 우리는 특별한 곤드레밥 소스 있습니다. 와, 좋아. 오, 향이, 오이, 참기름, 곤드레. 와. 자, 우리 곤드레밥. 곤드레 듬뿍 들어갔는데. 향긋한 시금치 같아요. 훨씬 부드럽고. 이거 왜 더 흔하지 않아요? 비싼 거예요? 비싸서요? 맛있는데. <laughs> 우리 곤드레밥 그럼 한번 된장찌개 한번 찍어서 먹어볼게요. 와, 국룰이지? 이 조합이에요. 여기는 담백하고 이상하게 표현하자면 무딘 맛. 여기는 맑고 날카로운 맛. 그래서 합치면 너무 잘 어울립니다. 역시 찍먹이네. 와, 일로 와라. 야, 곤드레 좀 포장해 주시면 안 돼요? 양념장도 왜 이렇게 신기하죠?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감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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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칠. 이것도 포장 안 돼요? 싹 전화.
우리의 마지막 맛집에 왔는데요. 여기는 용인에 오시면 빠질 수 없는 맛집이고요. 여기는 바로 고기리 막국수입니다. 얼마나 맛있는지 궁금합니다. Let's go!
주문하신 들기름 막국수입니다. 섞지 마시고요.
오,
그냥 그대로 떠서 드시다가 3분의 1 남으면 육수 부어서 드시면 됩니다.
엄청 신기하게 생겼네요. 봐봐요. 위에 뭔가 참깨도 많이 뿌려져 있고 이 초록색은 검정색인가? 아, 김인가요? 오, <laughs> 엄청 길게 나와요. 제 스타일입니다. 제가 먹어봤던 들기름 막국수 중에서 가장 독특해요. 식감이 일단 말로 설명하기 좀 어려워요. 그냥 없어지면서 씹어도 돼요. 그리고 맛은 짜지도 않고 부담스럽지도 않고 근데 참깨랑 들기름이랑 부드럽고 담백, 고소. 아, 이거는 저의 어휘력 테스트인 것 같은데요. 너무 독특한 맛들이 나와서 영어로도 설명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들기름 막국수의 원조라고요? 다른 것들은 왜 이렇게 틀리게 해요? 여기는 그냥 아예 다른 존재 같아요. 진짜 말로 설명하기 힘든데요? 맛있어요. 엄청 맛있어요. <laughs> 다른 식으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여기 인테리어를 보시면 현대적인 한옥같이 생겼는데 이 그릇도 같은 맛이에요. 현대적인 전통 맛. 말이 전달되나요? 예? 이해가 돼요? 맛있죠? 엄청 맛있어요. 바삭하고 그리고 역시 들기름 막국수는 쭉 빠질 수가 없죠. 너무 예뻐라. 새우젓에 찍어 먹고 let's go. 녹아요. 그냥 녹아요. 버터 같아요. 진짜 고기 맛보다 버터 맛이 나는데 입에서 사라지는 거예요. 올려서 먹어볼게요. 우와. 새로 맛인데 너무 잘 어울립니다. 식감이랑 식감. 얘는 살짝 씹는 맛이 있는 버터, 살짝 사라지는 맛이 있는 막국수. 조합이 완벽해요. 3분의 1만 남았으니까 말씀하신 대로 우리는 육수를 부어보겠습니다. 어? 넣자마자 분리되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색깔이 좀 초록초록한데요? 잠깐만요. 짭조름한 맛이 좀 더 살린 것 같아요. 김의 맛을 살리면서 들기름 맛이 좀 더 강화돼버린 느낌입니다. 근데 이거 무슨 마법의 육수인가? 그냥 따로 이렇게 마시고 싶은데. 근데 여기는 진짜 아까 주방도 보니까 위생에 집착한 사람들이라서 전 그렇게 안 먹을래요. 위생 제일.
와, 진짜 어떻게 설명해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시원하다라고 하면 그럼 너무 약간 밝은 맛이 난다고 하는 건데 이거 좀 더 깊은 가족의 맛, 네, 엄마의 손맛이 들어간 육수 맛이 납니다. 행복해지는 맛입니다. 와. 싹 여러분, 오늘 저희가 용인 위생과가 추천한 유명한 위생적인 맛집 탐방했는데 어디가 제일 마음에 들었는지 한번 댓글로 알려주시고 혹시나 우리의 다른 영상들도 못 보셨으면 한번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시고 우리가 추천해드린 맛집들을 다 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챔보였고요. 많이 드십시오! <laughs> Let's go! <laughs>